고유한 향과 맛으로 현대인의 필수 기호품이 된 커피. 이천십팔 년 기준 한국인의 커피 소비량은 세계 평균 커피 소비량보다 일 점 오 배나 높을 정도. 이젠 일상이 된 커피의 새로운 문화를 꿈꾸는 청년이 있다는데요.
오랫동안 늘 마시던 커피 새롭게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커피계의 변화의 바람을 몰고 올 스물세 살 열혈 청년 김동주 씨. 향긋하고 쌉싸름한 이야기를 함께합니다. 오늘 찾은 곳은 오피스 밀집 지역 서울의 종로입니다. 이곳에 주인공이 있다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겉으로 보기에는 여느 사무실과 다를 게 없어 보이고 커피와 관련 없어 보이는 물건들도 눈에 들어오는데요.
새로운 커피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 커피가 보이질 않네요.
아, 네, 커피가 안 보이시죠? 아, 제가 커피 한 개 들고 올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커피 한 개를 들고 온다고요? 잠시 후 쟁반을 들고 나타난 김동주 씨.
피디님, 커피 한번 드셔보세요.
커피 행방은 여전히 오리무중. 도대체 새로운 커피는 언제 보여줄 거예요?
커피를 주신다고 하시더니 커피가 없는데요?
네. 아, 피디님, 이게 커피예요.
네? 쟁반에 있는 게 지금 커피라고요?
네. 이게 바로 씹어먹는 고체 커피입니다.
아니, 커피를 씹어 먹는다고요? 나무에서 수확한 생두를 볶은 후 추출하여 만들어지는 커피. 오백여 년 전 이슬람 문화권을 거쳐 유럽에 들어온 후 이제 전 세계인의 음료가 됐습니다. 일반적인 커피와 달라도 너무 다른 모습, 오히려 초콜릿에 가까워 보이는데요.
초콜릿 같은 경우는 이제 카카오 열매가 들어가고, 이 커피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카오 열매 대신에 커피 원두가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고체 형태의 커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먹을 수 있고
어, 초콜릿 같네요.
뜨거운 물을 넣어 마시는 커피로도 즐길 수 있다는
고체 커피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마시기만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씹어 먹을 수 있다니까 정말 특이한 것 같아요.
고체 커피. 과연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요?
제가 미국에서 유학 생활을 할 때 다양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커피를 하루에 거의 네다섯 잔씩 마셨던 것 같아요. 그렇게 자주 마시다 보니까 한 번씩 이렇게 쏟을 때도 있고 화장실도 자주 가야 되고 그런 불편함이 점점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던 와중에 제가 시험 기간이라서 밤새 공부를 하러 도서관에 갔었는데 그때 고체 커피라는 걸 제가 처음 접하게 됐어요.
평소 스타트업에 관심이 많던 김동주 씨. 우연히 접한 고체 커피는 인생의 전환점이 됐다고 합니다.
피터리라는 대학교 선배가 계셨는데요. 선배는 어렸을 때부터 커피에 굉장히 관심이 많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던 와중에 우주에서도 커피를 마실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질문에서 커피바를 개발을 하게 되었고요. 저는 그 스토리를 듣고 이 커피바를 전 세계로 알려보자. 커피의 새로운 문화를 저랑 함께 만들어보자 라고 사업을 제안드렸어요.
수백 번의 시행착오를 거친 후 지금의 고체 커피가 탄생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한국으로 들어오면서 본격적으로 사업을 시작하게 된 건데요.
대표님이랑 같이 처음부터 일을 한 사람 중에 한 명인데 간편하게 들고 있다는 점이 무엇보다도 또 빨리빨리 한국 사회에 맞는 제품이 아닌가 싶어서 같이 이제 참여를 해서 일을 하게 됐습니다.
아직은 온라인으로 판매하는 상황. 하지만 요즘 그의 원동력이 되는 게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뭘까요?
고객님들이 신기해하셔서 어? 씹어먹는 커피? 그게 뭐지? 초콜릿 아니야? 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구매하신 분들이 계신데, 아, 이게 새로운 커피의 문화가 될 수도 있구나. 커피를 이렇게 즐길 수도 있구나 라는 반응도 보여주시고 맛있어서 재구매해 주신 분들도 계셔서 되게 큰 보람을 느꼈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고 다짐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뜨거운 고객들의 반응만큼 요즘 고체 커피를 찾는 곳도 늘었습니다.
채커피라는 게 되게 생소한 브랜드다 보니까 저도 신기하고 회사에서도 궁금해해서 음, 대표님을 뵈러 나왔습니다.
아까 이렇게 맛을 보셨는데 어떠세요?
어, 되게 신기한데 진짜로 커피랑 초콜릿을 합친 맛이에요.
이럴 때마다 고체 커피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된다고 하는데요. 늦은 저녁 사무실로 돌아온 후에도 잠시도 쉴 틈이 없습니다.
수능 기획으로 해서 이렇게 팝업 스토어를 열고 있는데요. 이렇게 학생분들을 위해서 응원하는 메시지도 같이 담겨져 있습니다.
디테일에서도 세심함이 전해지는데요. 김동주 씨가 그리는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씹어먹는 커피라는 개념이 아직 생소하기 때문에 다양한 사람들에게 알리는 게 목표이고요. 앞으로 맛은 물론이고 건강까지 챙기는 다양한 커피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커피 문화를 꿈꾸며 고군분투하는 김동주 씨의 앞날을 응원합니다.